왕세자의 직장 선관위 비리 종합세트 막장 드라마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인터넷 댓글이 폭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은데요.
예.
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것이죠?
이게 이제 보면은 여기 한 이십여 명이 검찰에 이제 대검에 수사 의뢰가 됐는데요.
음.
실제 연루자는 한 사십여 명 된대요.
아, 그렇게 많아요?
예, 근데 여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선관위 고위직, 중앙선관위의 뭐 사무총장 두 명, 사무차장 한 명, 이 세 명의 어떤 범죄 사실들이 예, 감사원이 어제 발표한 걸 보면은 주로 패턴이 어떤 거냐면요.
음.
사무총장의 아들과 딸이 지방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뭐 강화군청, 뭐, 뭐 어디 보령시청, 뭐 이렇게 뭐 어디 구청 있는데 인근에 있는, 인근에 있는 선관위로 이직을 하는 거예요.
음.
경력 채용.
그렇죠.
그런데 그 한 사무총장의 아들 같은 경우는 강화군청에 근무하다가 인천시 선관위로 이직을 하게 되는데 인천시 선관위가 지금 티오가 넘쳤어요.
음. 네.
이미.
<laughs> 우린 티오가 없다.
더 뽑을 수가 없어요.
그거 사실 그걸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걸 끝나는 거죠.
네, 그런데
뭐 티오가 넘쳐요. 그래서 더 뽑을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이 아들을 인천시 선관위로 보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또 케이스는 어, 경력 채용을 하면은 인터뷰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 평정표가 있잖아요. 점수표.
그렇죠. 평정.
거기에 외부 심사위원으로 들어온 사람에게 점수를 매기지 말고 음. 자기 이름만 쓰라.
빈칸으로 내가 채우겠다.
빈카드로. 그렇지. 그래서 그 뒤에 인사 담당자가 직접 써가지고 네. 이제 합격을 시키는데 이 인사 담당자가 누구냐?
아.
그 경력 채용, 채용된 부정적으로 부정하게 경력 채용된 그 사람이 결혼식 할 때 축의금 받는 직원이었다 이거죠.
<laughs> 지금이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어?
야, 정말 코미디도 이런 블랙 코미디가 없는데요. 그 사이에 아까 말씀드렸던 투제이님 또 슈퍼챗 릴레이는 멈출 수 없지. 이영풍 기자님 고정 패널 환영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슈퍼챗 쏴주셨고, 또 영님이 제이투제이님 바통 이어받습니다. 이영풍 기자님을 <laughs> 케이비에스 사장으로 라고 하면서 또 슈퍼챗을 팍팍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뭐 제가 이거 다 우리 이영풍 기자님 또 우리 출연료로 좀 귀하게 쓰겠고요.
이거 너무 땡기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어, 우리가 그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라고 하는 로드 액튼, 액튼 경의 속담이 있습니다.
음. 예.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헌법을 보면은 아까 삼권 분립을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이제 전문, 그 다음에 기본권, 그 다음부터 이제 국회, 대한민국, 사법부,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제일 뒤에 가면은 있는 것이 헌법상 기구로서 선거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
선관위. 예, 선관위.
선거관리위원회가 말씀드린 것처럼 행정부와는 독립된 기구로서 헌법에 해놓다 보니까
음.
아무런 감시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 행정부는 어디서 감시하죠? 국정원도 있고 사실 감사원이 감사하죠.
그렇죠. 감사원이 감사하죠.
그런데 독립된 기관이란 이유로 해가지고 우리는 감사원의 감사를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계속 오고, 특히 그런 부작용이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지금 이런 케이스가 대부분 문재인 정부 때의 사무총장, 사무차장으로 임명된 사람들의 자식들한테 벌어진 이런 언어농단이 이, 그, 어, 일이 벌어진 것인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로 바뀐 다음에 감사원에서 이거 감사받아라 라고 압박을 하니까 계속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거부를 하다가 구체적인 증거가 나오니까 그거에 대해서 버틸 수가 없어서 감사원 감사 받겠다고 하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 아니에요.
지금 어제 그 감사원 감사 결과 발표할 때 그 감사원 관계자가 뭐라고 했냐면요. 내가 감사원에서 이십몇 년 근무했지만 이렇게 처참하게 된 것은 충격적인 건 처음 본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 결과를 볼 때 지금 선관위는 패밀리 컴퍼니다.
그렇죠.
가족 기업이다.
가족기업이고 가족기업을 넘어서 문재인의 측근을 성, 그 선관위의 사무 그 장관급으로 보낸 다음에, 그러니까 문재인의 측근으로서 딱 하니까 우와 씨, 실세 왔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중앙선관위원장은 그냥 사퇴해야 됩니다.
네.
집에 가야 됩니다. 집에. 집에 좀 가시라고. 어?
<laughs>
그 자리를 그렇게 붙잡고 있나? 집에 가시라고요.
네.
본인이 안 해도 할 사람 많아요.
책임져야지. 사실 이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어, 책임져야 돼요. 지금 그 문재인 때 특히 기용된 사람들의 대표적인 또 특성 중에 하나가 뻔뻔하기 짝이 없어요.
이거 조국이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는 아주 집요하게 끝까지 공격하고 비방하고 아작을 내는데,
예. 케이비에스 이사 강규형 이사 집 그렇게 하니까 그 좌파들 그 언론 쪽에서 해가지고 학교까지 찾아가가지고 학교 앞에서까지 대명하면서 그렇게 했던 거 아닙니까?
음, 학교 앞에서 그 집회 차량 대놓고 그, 그 데모를 했죠.
예.
데모를 했는데 사실은 사람을 잘못 봤죠.
<laughs> 그렇지.
<laughs> 강규형이란, 강규형이라는 인물이 그리고 그렇게 가서 저 데모하고 하면은 아, 이사 그만둘 거야 그렇게 생각했죠.
사람을 잘못 봤지. 예. 음.
그런데 사실은 그 사직서를 들고 부총장님을 만났는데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예. 예.
사직서를 내니까 부총장님이 그 사직서를 보니까 케이비에스 이사 사직서가 아니고
교수 사진.
자기가 강의하던 다 대학의 교수 사직서.
교수 사진.
<laughs> 그래서 그 부총장께서 아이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laughs> 이러면 안 되네.
그 강규형 교수가 그렇게 강단이 있는 분이고 저도 마찬가지였죠.
예.
뭐. 저 그냥 한 명 농성하니까 그냥 끝날 줄 알았죠.
그렇죠. 예.
결국 국민들이 와서 케이비에스 민노총 출신 사장을 몰아낸 거 아닙니까?
그렇죠. 결국 다시 이제 주제대로 돌아가면은
예.
우파들한테는 그렇게 진짜 강기현 교수가 법인카드로 김밥 하나 먹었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놓고는 지들은 뒤통수 뒷공무로 해가지고 아들, 딸 없는 티오 바꿔가지고 자기들 아들, 딸 취직시키고 그래놓고 마땅히 합격해야 될 애들 다 잘랐던 것 아닙니까?
음. 이게 그러니까 선관위에 취직하고 싶어서 노량진 고시촌에서 공부했던 그 많은 청춘들에게 그 꿈과 희망을 빼앗아버린 거예요.
마치 조국이 딸 조민 씨가 들어가 그 부산대 의전에 들어감으로써 마땅히 합격해야 될 사람이 떨어진 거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죠.
이게 바로 지난번에 이공삼공 세대가 얘기했던 인천국제공항 인국공 사태, 비정규직에 정규직화하면서 정규직으로 진짜 쎄 빠지게 몇 년을 공부해서 공사에 들어갔던 우리는 뭐냐라고 해서 이공삼공 세대가 정말 반발했던 그 사태.
똑같은 거죠.
저는 이 사태를 보면서 분노하라. 왜 분노를 하지 않느냐, 이공삼공이. 저는 이 사태를 어떻게 보면 제이의 조국 사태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 조국이 같은 경우에는 조민이 혼자였지만 이거는 보면은 문재인 때 있었던 정말 문재인의 측근들을 이런 선거관리위원회로 보낸 다음에 거기에 아들, 딸들을 취직시키는 패밀리 비즈니스로 전락시킨 것에 대해서는 심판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도 어때, 어때요? 거기 있는 선관위 직원들이 그 선관위 그 사무총장 아들을 단톡방에서 뭐라고 불렀는지 세자라고 불렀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세자님이 오늘 심기가 불편하시다. 그럼 세자의 아빠는 뭐야? 왕 아닙니까? 왕. 선관위가 대한민국 국민의 것이지 이 그 문재인의 측근의 선관위냐고요.
아니, 오늘 테이블 새로 샀다는데 너무 두들기시면은.
아, 튼튼해서.
<laughs>
<laughs>
지금 사실 이 범죄 사실 이 보면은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어, 뭐 지방에 뭐 군수, 군수를 선관위 직원들이 찾아갑니다.
네. 아. 아.
찾아가서
절대, 와, 갑질도 그런 갑질이 없어.
어, 그 군청에 있는 또 아들이 있어요.
네.
이 아들을 그 해당 지역의 선관위로 이직을 할 수 있도록 동의를 해라.
선관위 이직시키라. 이게 지방직에서 국가공무원으로 가니까 특혜지 이게.
그렇죠. 해라. 자, 그런데 군수, 군수의 입장에서는 아, 몇 년 있으면 지방선거에 나가야 되는데 선관위 직원들은 굉장히 갑이죠.
또 나가야 되는데 재산하려면. 예.
아, 또 내가 선거 유세를 하는데 내가 혹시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지도, 선거 지도 받, 받지 않을까?
예, 그럼요. 예.
그런 어떤,
지도뿐만 아니고 침소봉대해가 막 직권 조사해가지고 <laughs> 새끼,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확 이럴까봐 겁먹어가지고 동의해줬다는, 예, 그런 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그런 짓까지 벌어졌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이 지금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음.
선관위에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 이 기사를 보시면은 정말 분노하셔야 됩니다.
예.
어, 분노하셔야 돼요. 이런 일이 버젓이 지금 벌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같이 분노하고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선관위가 예를 들자면 선관위 직원을 채용할 때 음. 선관위가 단독으로 하, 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음. 그러면은 어떤 제도적인 개선 조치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아, 참고로 아유, 그 사이에 슈퍼챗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그 소개시켜드리면 한강의 기장님, 고고싱 이영풍, 또 펠로우 시티즌님, 동료 시민 여러분, 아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열렬 지지하신 것 같은데 김 기자님 힘내세요.
그런 게 지금 돼야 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보내주셨고요. 또 세범님, 이영풍 기자님 자기 대통령으로 추대합니다. 네, 아, 네, 꿈은 큰 것이 좋다. 또 우리 시온성님, 우리의 시온성, 예, 그렇죠. 두 분 화이팅 보내주셨고요. 어, 뒤에 참빛나래님, 이영풍 기자님 응원합니다. 최진녕 변호사님도 멋져. 아, <laughs> 감사하고요. 어, 아유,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요. 한강의 기적님, 박민 사장님, 이영풍 기자님 덕에 사장 달고 모른 척 각성하라 박민, 이런 말씀도 <laughs> 있고요. 아마 우리 박민 사장님한테 제가 카톡이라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하시죠. 예.
<laughs> 그래서 이 선관위 이번 감사원 감사 결과를 보면 야, 이거 이제 우리가 통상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썩어 문드러질 때는 문드러졌구나. 그럼 이 조직 복원을 해야 되잖아요.
음.
제가 이번에 그 총선의 예비 후보로서 현장을 뛰어보니까 제가 만난 선관위 직원들은 굉장히 일 처리가 꼼꼼하고 친절하고 그리고 선거법을 어기지 않도록 굉장히 부탁을 하고 설명에도 굉장히 친절하게 꼼꼼하게 자료도 이만큼 준비해서 저는 그분들 보고는 야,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구나.
음. 음.
어, 제가 현장 기자 시절에 여러 번 중앙부처라든지 뭐 수사기관에 다 출입을 해봤어요.
음.
해봤는데 그 선관위의 분위기는 굉장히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한다.
음.
대부분의 직원들은 좀 그런 어떤 인상을 받았는데 이 선관위 고위직에 있는 자들이 벌인 행태라는 거는 이거는 진짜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엄벌에.
엄벌.
세게 그냥 어?
그러니까 잘라버리고 형사적으로도 처벌해야 되는데 이 인간들이 저위직만 그런 것이 아니고 고위직 같은 경우에도 삼, 사급 지들끼리 밀어주고 땡겨주고 보직 연장하고 해가지고 상당수는 일 급으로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퇴직할 때 한 다음에 일 급 퇴직하면은 명예퇴직 수당 이런 것도 많잖아요.
예, 예.
세금 도둑질도 했다는 게 또 밝혀졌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그건 언론 보도에 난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아, 그렇군요.
이 부분도 굉장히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제가 그 부분은 제가 못 봤습니다. 예.
이거는 세금 도둑이란 키워드로 해가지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지들끼리 짬짬이 해가지고 정년 연장하고 그리고 할 때 나중에 어, 원래 그 뭐 계급 정년 비슷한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어쨌든 올려가지고 올려치기 해서 퇴직금 많이 받고 나가는 이런 일도 벌어졌다고 하니까 이런 감시 사각지대에 있는 이 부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어떤 그 우리 뉴스의 이슈로 떠오를 수가 있고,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세금 도둑놈이고 인사전행을 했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인사전행을 했던 놈들이 누구냐 했더니만 문재인 때 높은 직에 갔던 사람들이 자기 아이들을 그렇게 했는, 마치 문재인이 내 삼십 년 직이
네네. 음. 송철호!
송철호 시장 한번 당선되는 게 꿈이라고 하니까 착착착착착착 해가지고 황운하하고 짬짬이하고 조국이 그거에 대해서 감찰 무마하고 이런 부분 완전히 맞닿아 있는 부분 아닙니까?
황운하! 예. 그게 이제, 이게, 이게 오늘 우리 이상하게 아이템을 잡다 보니까 이야기의 주제가 이렇게 흐르는데, 어, 주제가 흐르는데, 이런 세력들의 공통적인 특성이 룰을 잘 안 지킨다는 거죠.
일부러 그렇게 잡았어요, 제가. 밤새 어제. 예. 예.
룰 지킬 생각이 없어.
남한테는 지키라고 하고 지들은 안 지켜.
음. 그러니까 룰을 잘 안 지킬 것 같으면 그냥 평범하게 사시라고.
예. 예.
평범하게. 룰을 지키려는 생각이 있어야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고위직에도 가고 뭐 선출직 공무원이나 임명직 공무원에 가는 것이지, 룰 지킬 생각은 일도 없으면서 어떤 권력만 탐하는 그 세력.
음.
오늘 이 쭉 이야기하는 맥락이 그 맥락 아닙니까? 이런 세력들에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 있겠어요? 곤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걸 밝혀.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하, 선관위 직원들이 그 사무총장의 아들, 부당하게 취직됐는 아들을 세자라고 불리우는 이 지경에 이르렀다고 하면은 그게 바로 국정농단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지난번에 정유라 씨와 관련해 가지고 뭐 그게 누구 딸이네 뭐네 별별 있지도 않은 얘기를 다 해놓고 그거를 국정농단으로 해가지고 탄핵까지 했다고 하면은 이게 바로 탄핵 사유 아닌 겁니까? 이게 바로 그 자들에 대한 탄핵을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공무원에서.
언론에서 그 당시 뭐 좀 많이 지난 이야기지만 가짜뉴스를 그냥 거침없이 쏟아냈죠.
예.
예? 그래서 보수 우파 정당을 완전히 괴멸시키려고 지금 그 결과가 지금 계속 그 파장이 지금까지 후유증이 이어지는 거예요.
하, 저기 뭐 그 어디야? 예. 예. 아,
그래서 이번 총선까지 이어지는데 이제 새롭게 좀 태어날 수 있는 어, 심기일전 해야죠.
이제 정말 속 환장하겠어요 지금.
음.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사태는 제이의 조국 사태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요.
음.
그 파장이 조국 사태보다 더 컸어야 다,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뉴스적 가치와 대한민국의 어떤, 어, 공무원의 기강을 바로 세우고 또 대한민국의 세금을 정말 바로 쓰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굉장한, 저는 특검을 한다고 하면 이런 걸 특검을 해야 되는 건 아닌가요?
음. 이런 걸 해야죠. 이런 걸. 이런 걸 특검해야죠. 이런 걸 특검해야지.
예, 예.
뭐 십 년 전에 벌어졌던 뭐 도이치 특검이나 이런 거 이미 다 이 사실관계가 확인이 돼 있고 그 당시에 뭐, 뭐 정리가 돼 있는 건데 이런 걸 특검을 해야죠.
예. 민주당 선관위 특검하라. 이걸로 오늘 이 주제는 또 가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